안녕하세요. 완전홀릭입니다. 오늘 영상은 대부업 창업에 대한 내용입니다. 대부업은 조달금리와 대출금리의 차를 마진으로 가져가는 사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종의 개인은행이라고 생각하시면 쉽게 이해가 되실 텐데요. 왼쪽의 그림을 보시면 일반 은행의 수익구조에 대해서 간략하게 표현을 좀 해봤습니다. 은행은 고객들로부터 자금을 예치받게 되는데요. 이것을 수신이라고 합니다. 이 자금 예치에 따른 이자를 고객들에게 드리는 거죠. 반대로 은행에서 돈을 빌리러 오는 고객님들도 계신데요. 은행은 이 고객분들께 돈을 빌려드리고 그 대출금에 따른 이자를 수취하게 됩니다. 이것을 여신이라고 부릅니다. 사실 이런 용어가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아무튼 은행의 수익은 예대마진이라고 해서 예금금리와 대출금리의 차이를 그 마진으로 가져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예금금리가 3%고 대출금리가 4%라면 은행의 수익은 1%가 되겠죠. 대부업체도 비슷합니다. 대부업체는 수신행위가 금지되어 있으니까 고객들에게 예금을 받거나 그러지는 못하고요. 외부에서 다양한 방식으로 자금을 조달하게 됩니다. 이 자금을 조달할 때 누군가가 공짜로 돈을 빌려주지는 않다 보니까 이 조달 금액에 대한 비용을 지불해야 되는데요. 이것을 조달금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돈을 가지고 대부업체 고객님들께 대출을 해주면서 받는 대부이자의 금리가 바로 대부금리입니다. 즉 결국은 똑같다는 얘기죠. 대부업체가 어디에선가 연 10%의 이자로 자금을 조달하고 이것을 대부 이용자에게 연 15%로 빌려주게 되면 연 5%의 마진을 대부업체가 가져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대부업을 시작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대부업체는 시청, 구청 같은 지자체 등록을 하고 영업을 하는 곳이 있고요. 금융위원회, 금감원에 등록을 하고 영업을 하는 곳이 있습니다. 저희가 대부업하면 흔히 떠올리는 것이 채무자에게 돈을 빌려주고 이자를 수취하는 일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그냥 지자체에 등록을 해서 사업을 하시는 게 여러모로 번거로움을 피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금융위원회에 등록하는 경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NPL이라고 하는 부실채권을 매입할 때 보통 등록을 많이 하고요. 자세한 내용은 다음에 기회가 되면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무튼 지자체에 등록을 해서 사업을 한다면 대부업을 시작하기 위한 최소 자본금은 개인 사업자 1,000만 원, 법인 사업자는 5천만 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 돈으로 내가 충분한 수익을 낼 수 있느냐는 사실 별개의 문제고요. 이 돈은 말 그대로 대부업을 설립하기 위한 최소 여건입니다.
다음은 대부업 등록 방법입니다. 저희는 단순 금전 대부를 할 거기 때문에 지자체 등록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한국대부금융협회 사이트에서 회원가입을 하시고요. 대부업 교육을 이수하시면 됩니다. 이 교육을 이수하시면 이 교육 이수증이 발급이 되는데 이 이수증과 그 외 각 지자체에서 요구하는 서류를 가지고 시청이나 구청에 방문을 하셔가지고 대부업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등록 신청을 하시고 2주에서 3주 정도 지나면 이렇게 대부업 등록증이 나오게 됩니다. 저는 당시에 대부중개업도 해볼 생각이어서 대부중개업도 한 번에 등록을 해서 등록증이 이렇게 두 개입니다. 대부중개업을 할 계획이 없다면 굳이 두 개를 할 필요는 없는데요. 사람 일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이왕이면 어차피 할 거 두 개 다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무튼 대부업 등록증이 나오게 되면 세무서에 직접 방문하시거나 인터넷 홈택스에서 사업자 등록을 진행하셔서 완료가 될 텐데요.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대부업을 시작하실 수 있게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대부업 운영 실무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영상 업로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